이과 단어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선생님이 여러 번 강조한 것처럼 영어를 어, 배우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기초가 있지요. 첫 번째는 어휘, 그리고 두 번째는 어순입니다. 오늘은 아, 이과에 나오는 단어 오십팔 개의 에, 암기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 이과에 나오는 단어를 그냥 한 번에 쭉 아, 공부하는 그런 경험을 해보려고 하는 건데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단어는
Expose.
expose, 노출시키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단어를 보면 이엑스가 보이는데 이엑스가 아, 밖으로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포즈를 취하는데 밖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포즈를 취한다. 그래서 노출시키다 라고 하는 뜻이 되는 거죠.
Shameful.
아, shameful, 수치스러운. 그러니까 shame이라고 하는 게 부끄러운 거고 수치스럽고 그런 겁니다. 뒤에 ful 붙으면서 형용사가 되었네요.
Electricity.
아, electricity, 전기라고 하는 건데요. 선생님은 이 단어를 외울 때 electricity, electricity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나네요. 전기를 만지면 아, 찌릿찌릿하죠. 그래서 electricity, electricity라고 하는 겁니다. 발음 다시 한번 들어보죠.
Electricity.
오케이, 다음이요.
Essential.
예, essential, 필수적인, 꼭 있어야 되는 이라는 뜻입니다. essential, 아, 이가 세군요. 아, 그래서 말빨이 세고 그런 사람들이 아, essential이 되겠습니다. 필수적인, 꼭 있어야 되는. 반에 그 말빨 센 아이가 있으면 다른 반하고 말싸움할 때 이길 수가 있겠죠. 예, essential,
Essential.
필수적인이었습니다.
Product.
예, product, product, 상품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물건 이런 거죠. 우리가 동사 produce, 만들어내다, 생산하다라고 하는 단어로 알고 있습니다.
Developing country.
아, developing country, develop, ing가 붙어서 지금 발전하고 있는 나라라고 하는 뜻입니다. 아, 속뜻은 아직 선진국이 되지 못한, 아, 아직 가난한 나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Developing country.
Illiterate.
Illiterate. 어유, 발음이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아, 보통 한국 사람들은 illiterate이라고 발음을 하죠. Illiterate. 그런데 단어가 에이티이로 끝났을 때는 아, 동사인 경우에는 ate이라고 발음해주고 형용사인 경우에는 it이라고 발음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illiterate 이라고 하는 소리를 딱 들으면 얘가 형용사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맨 앞에 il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liter인데요. 이 liter는 letter에서 온 말입니다. 아, 편지지요. 그래서 글자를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literate 그러면 글자를 읽을 줄 아는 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앞에 il이 붙어서 il 그러면은 글씨를 못 읽는 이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걸 한자로는 문맹이라고 하는 거지요.
Illiterate.
Illiterate 이라고 하는 소리를 기억해 주세요. 근데 그때 liter라고 하는 게 letter 라고 하는 단어에서 온 거라는 것을 알면 되겠습니다. 문맹의.
Equipment.
Equip, equip, equipment 장비라는 뜻인데요.
Equipment.
Equipment 장비라는 뜻인데요. 이 단어는 어, 뭔가를 갖추다라고 하는 동사 equip, equip에서 ment 명사가 붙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어, 장비라고 하는데 소방수가 불을 끌어가려면 소방 장비가 필요하겠죠. 어, 화염복도 입어야 되고 어, 물을 쏠 수 있는 그런 물대포도 있어야 되고 이런 장비들, 이런 것들을 equipment라고 합니다. 갖추어야 할 장비들이란 뜻이지요.
Equipment. Add.
Add, 첨가하다, 더하다, 뭐 그런 뜻입니다. 쉬운 말로 도하기, 더하기, 도하기, 더하기, 예, 더한다는 그런 의미가 add가 되겠습니다. 그걸 어려운 말로 지금 첨가하다라고 했네요. 뭔가를 더한다는 뜻입니다.
Common.
아, common, 흔한, 뭐 늘 있는 그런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common sense, 그러면 흔한 센스라고 그래가지고 상식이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상식이 풍부하려면 어, 독서만큼 좋은 게 없지요. Common, 흔한 겁니다.
Bucket.
A bucket, 양동이. 우리가 보통 빠케스라고 하는데요. 이 빠케스는 이 bucket의 일본식 발음입니다. A bucket, 그거 다 빠케스라고 발음을 하니까 아, 미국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가 없겠죠. A bucket, 양동이라는 뜻입니다.
A large amount of.
A large amount of, 다량의. 이때 amount가 양이잖아요. 그러니까 large amount, 그러니까 많은 양의라고 하는, 다량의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Risk.
Risk, R 발음이니까요. 발음을 risk라고 해주시고요. 뜻은 위험이 되겠습니다. 아, 위험을 감수하다 할 때 아, take a risk 하죠. 아, risk, 위험이라는 뜻입니다.
A bear. A bear는 발음으로 생각하면은 아마 곰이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을 건데요. 그거는 B E A R, bear고요. 얘는 아, 똑같은 발음 bear지만 B A R E라고 하는 bear입니다. 이때 bear는 man, 맨살, 아무것도 아, 신지 않은 혹은 입지 않은 그 맨살이라고 할 때 그 man이라는 뜻입니다. 아, 본문에는 이제 barefoot, barefoot, 맨발이라고 하는 말로 나오게 되지요. bear입니다. 맨. 예, 뭔가를 걸치지 않은 이란 뜻입니다.
Dung.
Dung. 우리나라 말로는 똥이 되겠네요. 우리나라 말로는 발음이 똥이고 얘네들 말로는 dung인 것이 왜 소리가 같으냐면 떨어지면 나는 소리가 그렇게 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쉽게 외워지죠.
Barrel.
A barrel. R 발음 잘해주시고요. Barrel, barrel. 통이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이제 술통이나 물통 같은 거, 어, 그런 통을 갖다가 barrel이라고 그러죠. 물통 혹은 술통 그런 걸 barrel이라고 합니다.
Proper.
Proper, 적절한, 올바른 그런 게 되겠네요. 적절한, 올바른. 뭐 쉬운 단어로 right 이런 것도 있고요. 어렵게 하면 뭐 appropriate 이런 단어도 있겠네요. Proper, 예, 적절한. 어, 발음을 해보니까 지금 proper,
Proper.
예, proper. 선생님 느낌으로 이제 뭐 팔이 아프다는 느낌도 좀 들고요. Proper, proper. 예, 팔이 아프면 어떤 조치가 적절한 조치가 될까요? Proper, 적절한, 올바른.
Efficiently.
Efficiently. 천천히 발음해 볼게요. Efficiently 라고 하는 발음입니다. 근데 실제 발음은요, efficiently 이 정도 발음되네요.
Efficiently.
Efficiently, 꿀꺽 소리를 삼키면서 efficiently 하는 겁니다. 능률적으로 라는 뜻이네요. Efficient가 능률적인, 그래서 efficiently는 아, 능률적으로.
Fancy.
Fancy는 화려한이 되겠습니다. 화려한, 멋진 그런 거죠. 그래서 fancy shop은 멋지고 화려한 것들을 파는 가게가 fancy shop이 되겠습니다.
Available.
Available, 이용할 수 있는, 사용 가능한 그런 뜻이네요. 단어를 보니까 able이 보입니다. 뭐뭐 할 수 있는, available, 이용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To make matters worse.
To make matters worse. Matters입니다. Matter가 뭐냐면은 문제잖아요. 문제가 이미 있는데 worse, bad의 비교급입니다. 문제를 더 나쁘게 만든다라는 뜻으로 설상가상, 어, 눈이 왔는데 가상, 서리가 더해진다라는 뜻으로 엎친 데 덮친 격이다. 상황이 점점 나빠진다. 뭐 이런 정도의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To make matters worse.
Convenience.
Convenience, 편의, 편리함 그런 뜻입니다. 우리 학교 앞에 씨엔유가 있죠. 어, 여기서 그 C라고 하는 것은 이 convenience store, 편의점이라고 하는 단어의 약자 C가 되겠습니다. 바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Convenience, 편의라는 뜻입니다.
Convenience.
예, convenience, 편의, 편리함이라는 뜻으로 여러분이 convenience store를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철자요? 예, 철자 틀려도 됩니다. 발음 나는 대로 한번 써보고 고쳐주세요.
Disaster zone.
Disaster, 어, 재난 혹은 재해라는 뜻이죠. Zone, 그러면서 지역이 되는 겁니다. Disaster zone, 재해지역, 재난지역.
Disease.
예, disease, 질병입니다. 사람이 뒤지는 이유, 뭐, 많은 여러 가지 질병이 있겠죠. 뒤지다에서 나오는 말, disease, 질병.
Disease.
예, disease.
Afford.
Afford, 형편이 되다, 뭐뭐 할 여력이 있다, 뭐뭐 할 수 있다 정도의 뜻인데요. 선생님은 단어 외울 때 이 Ford라는 자동차가 아, 있거든요. 미국 차인데요. 비싼 차거든요. 그래서 어, 나는 외제차를 탈 형편이 안 돼. 혹은 나는 외제차를, 외제차를 탈 형편이 돼. 그래서 afford, 뭐뭐 할 형편이 되다. 이렇게 외웠습니다.
Modern.
A modern, 우리 알고 있는 모던이죠. 모던, 근대의. 근데 영어 발음은요,
Modern.
modern 이렇게 발음하네요. modern. 예, 뭐, 뭐 말랐다는 발음 같기도 하고요. 아, modern, modern 이렇게 발음하네요. 근대의, 현대의.
Deliver.
Deliver. 예, 대한민국은 배달의 민족이죠. 이때 배달의 민족에 배달하다. 정말 짜장면 한 그릇 배달해주는 나라는 아마 대한민국밖에 없을 겁니다. Deliver, 배달하다. Deliver.
Consider.
Consider, think랑 같은 뜻이에요. 어, 생각하다의 뜻인데 이때 consider는 A를 B라고 여기다, A를 B라고 생각하다, 뭐 이런 정도의 의미로 consider가 되겠습니다.
Consider.
Consider 그러네요.
Turn into.
Turn A into B. 보통 그렇게 외우죠. Turn, 바꾼다는 얘기입니다. A를 바꾸는 거지요. 그래가지고 그 결과가 into B, B가 된다 그런 뜻입니다. A를 바꿔서 B가 되게 하다라는 뜻, turn A into B.
Success.
Success, mission success, 성공.
T.
아, tin이라고 하는 건 깡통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뭐 황도 복숭아 이런 거 먹고 남는 깡통 있죠? 그런 깡통을 tin이라고 하는 겁니다.
Aim.
Aim, 목표하다, 어, 겨냥하다가 이제 원래 뜻이에요. 그래서 활을 쏠 때 뭔가를 겨냥하고 있는 것, 그걸 aim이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의미가 좀 더 확장이 되면서 뭔가를 겨누고 있다. 그래서 목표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어, 뭔가 노리는 것이 꼭 있기를 바랍니다. 목표를 세우라는 얘기죠. 네, aim, 목표하다.
Improve.
Improve, 향상시키다, 발전시키다, develop 한다는 뜻입니다. Improve. 예, estimate, 추정하다. 지금 컴퓨터가 lag이 걸렸네요. 자, estimate는 추정하다. 아, 이게 아, 얼마쯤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추정하는 것을 estimate 이라고 하는 겁니다. 추정하다.
Inspire.
Inspire, 영감을 주다. 사람에게 아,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든지 아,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어 라고 하는 거, 그 영감을 주는 거 inspire 라고 하는 거죠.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Inspire.
예, inspire 정도가 아니라 inspire까지 가는군요, 발음이. 자, inspire, inspire, 영감을 주다 그런 뜻입니다.
Bottom.
Bottom, 한국식으로 천천히 읽으면 아마 bottom 되겠네요. Bottom, 맨 아래, 즉 바닥이라는 뜻입니다. 반대말은 당연히 top이 되겠지요. Top, 그 다음에 bottom, 맨 아래라는 뜻입니다.
Handicap.
예, 이건 다 알겠죠? 한글로 그냥 핸디캡이라고 합니다. Handicap,
Handicap.
handicap, 장애.
Invent.
Invent, 발명하다 그런 뜻입니다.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 발명하다, invent.
Eyesight.
Eyesight, 시력. Eye가 나오니까 뭐 이건 그냥 외워지겠는데요. 눈으로 보는 거니까 시력.
Focus on.
예, F 발음 나는 거 느꼈죠? 한글로는 포커스입니다만 영어 발음으로는 focus, focus on입니다. 뭐뭐에 초점을 맞추다.
Own.
Own, 자신의. 원래 own은 어, 뭐뭐를 소유한이라는 그 소유한다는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자신이 소유하고 있다는 의미에서 자신의 쪽으로 더 초점을 맞춘 겁니다. Own, 자신의, 자신이 소유한 정도의 뜻이죠.
Supply.
Supply, 보급품, 어, 공급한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Supply, 보급품, 공급, 보급품.
Earplug.
Ear, plug, 두 개의 합성어네요. 귀에다가 plug, 꽂는 거다 그런 뜻이네요. 귀에다 꽂으니까 아, 귀마개입니다.
Struggle.
예, struggle, 허우적거리다 이렇게 되는데요. 원래 struggle이라고 하는 거는 어, 허우적거리는 것처럼 발버둥을 친다는 뜻이죠. 쉬운 단어로는 try, 애쓰다, 노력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을 아, 이겨내려고 막 발버둥 치면서 애쓰는 것을 struggle이라고 그러지요. 허우적거리다, 음, 발버둥 치다, 애써서 노력하다 정도로 기억해 주세요.
Provide. With.
예, provide A with B라고 하는데요. 이때 with가 중요합니다. Provide는요, 제공하다, 공급하다의 뜻인데 먼저 사람이 나와요. 그래서 provide A 그럼 어떤 사람에게 실제로 공급하는 것은 with 다음에 나와서 뭐뭐를 공급하다가 되는 겁니다. 숙어로 굉장히 중요하죠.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공급하다.
Free.
아, 한글로는 그냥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틀, 영어 발음 F, F하고 R 발음 익혀서 아, frame, 틀. 예.
Cut off.
Cut off, cut off 인데 차단하는 겁니다. 잘라버리는 거죠, 뭐. Cut off, 잘라버리는 거, 차단하다.
Appeal.
예, appeal, 관심을 끌다 이렇게 되는데요. 우리가 많이 듣는 말로는 뭐 sex, sex, sex appeal 뭐 이런 말 쓰는 겁니다. 어, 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로 쓸 때 쓰는 말이죠. 관심이라고 하는, 관심을 끌다라고 그랬는데요. 이게 사람이 매력 있으면 끌려요. 그걸 영어로 appeal이라고 하는 겁니다.
Direction.
Direction. 예, 원래 direction은요, 방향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지시사항이라는 의미가 된 이유는 어떤 방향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래서 지시사항이 되는 거죠.
Avoid.
예, avoid, 피하다. 어, 보인다, 피해! 이렇게 어떤 단어인데요. Avoid, 어, 보인다, 피해. Avoid, 피, 어, 피해. Avoid, 어, 보인다, 피해. 예, 그래서 어, 피하는 그런 모습으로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Meet one's needs.
Meet one's needs, 요구를 충족시키다. 그래서 직역하면 meet, 만난다. One's, 이건 사람 대명사거든요. Needs, 욕구, 요구를, 사람이 가지고 있는 요구를 만나준다 라는 뜻으로 우리나라 말로는 어떤 요구나 욕구를 충족시켜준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Due to.
예, due to, 뭐뭐 때문에 라고 하는 건데요. 전치사로 해서 뭐뭐 때문에, because of 라고 기억하면 되겠네요.
Due to.
예, due to, due to, 뭐뭐 때문에.
Distance.
Distance, 거리, 거리, distance, 거리. 예, 여기서 의정부까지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Distance, 거리.
Resist.
Resist, 저항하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말로는 뭐 resistance라는 게 있죠. 저항군. 물론 불어입니다만 아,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네요. Resist, 저항하다.
Report.
Report, 우리가 알고 있는 리포트입니다. 리포트. 예, 보고서. 여기서는 동사로 report라고 했는데요. 발표하다가 되겠습니다. 발음, R 발음 잘해주세요. Report.
Aid box.
Aid box. 박스야 뭐 상자할 거고요. Aid가 어, 돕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돕는 박스인데 어, 사람이 다쳤을 때 어, 돕는 그 박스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구급상자라고 그러죠. 보통은 first aid box, first aid box. 그래서 first를 써주기도 합니다. 구급상자.
Solve.
Solve, 해결하다, 문제를 풀다 그런 뜻이죠. 우리가 한국말로는 solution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요. 그건 명사 형태고 얘는 동사 solve가 되는 겁니다. 문제를 풀다, 해결하다.
Require.
어, 벌써 마지막 단어네요. 오십팔 번째 단어 require, 필요로 하다. 여러분이 영어를 잘하려면 이렇게 단어를 한 번에 오십 개씩 혹은 백 개씩 쭉쭉 외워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외운 다음에 잊혀지겠지만 반복해주면 되는 거고요. Require, 필요로 하다 그런 뜻입니다. 이때 사실은요, 이 quire가 ask란 뜻이에요. 그래서 뭔가를 요구한다는 뜻인데 아, 필요로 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된 겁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